안녕하세요. 요즘 혈당 얘기 정말 많이 하잖아요. 근데 어쩌면 우리가 전혀 엉뚱한 적이랑 싸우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거 생각해 보셨어요? 오늘 그 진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혈당 스파이크. 진짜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많이 듣는 말이죠. 밥 먹고 나서 혈당이 롤러코스터 타는 현상인데 이것 때문에 밥 먹는 순서까지 바꿔가면서 신경 쓰는 분들 정말 많아졌어요. 여러분이 이렇게 신경 쓰시는 거 정말 중요한 시작이에요.
그런데요, 만약에 우리가 범인이라고 철석같이 믿었던 것들이 사실은 누명을 쓴 거고 진짜 범인은 바로 우리 코앞에 생각지도 못한 곳에 있었다면 어떨까요? 오늘 그 놀라운 신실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파트부터 시작해 볼게요. 잘못된 적. 우리가 지금껏 혈당 관리하면서 혹시 헛다리 짚고 있었던 건 아닌지 우리가 상식이라고 믿었던 것부터 한번 점검해 보자는 거죠.
보통 혈당 얘기하면 제일 먼저 뭐가 떠오르세요? 그렇죠. 밥, 빵, 면 이런 탄수화물이잖아요. 얘네가 살찌게 하고 혈당 올리고 당뇨병의 주범이다. 거의 뭐 공식처럼 되어 있죠. 논리도 되게 간단해 보여요. 탄수화물 먹으면 포도당이 되고 그게 피 속에 많아지면 혈당이 오르는 거니까 너무 명쾌해서 반박할 수가 없을 것 같죠? 근데 과연 그게 전부일까요? 우리가 뭔가 아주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자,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두 번째 파트, 진짜 범인, 바로 체지방입니다. 드디어 진짜 범인이 등판하는데요. 과학적으로 어떻게 탄수화물이 아니라 바로 우리 몸속 지방이 문제의 핵심인지 그 놀라운 메커니즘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이 표 좀 보세요. 진짜 충격적이지 않나요? 우리가 먹는 음식 속 당이 아니라 우리 몸에 이미 쌓여있는 체지방, 특히 내장 지방이 문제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혈당은 원인이 아니라 이 지방 때문에 벌어진 사건의 결과물일 뿐이라는 거죠.
이 모든 이야기의 한가운데에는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개념이 떡하니 버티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인슐린이 제 기능을 못하도록 누가 방해를 하는 상태인 거죠. 그럼 도대체 우리 몸의 지방이 어떻게, 왜 인슐린을 방해하는 걸까요? 서울대병원 이승훈 교수님을 이 공항 비유를 들으면 정말 무릎을 탁 치게 됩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포도당은 세포라는 비행기를 타야 하는 승객이에요. 근데 우리 몸에 내장 지방이 너무 많아지면 유리지방산이라는 깡패들이 피 속으로 막 쏟아져 나와요. 이 깡패들이 돌아다니면서 공항 게이트의 신호 시스템을 다 망가뜨려 버리는 거죠. 인슐린이 아무리 문 열어 하고 외쳐도 시스템이 고장났으니 문이 열리겠어요? 결국 승객인 포도당은 공항에 갇혀서 오도 가도 못하고 혈액이라는 공항 터미널은 포도당으로 미어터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고혈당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혈당이 높은 건 병의 원인이 아니라 내 몸에 지방이 너무 많아서 생긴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진짜 문제의 증상이라는 겁니다. 범인은 따로 있는데 엉뚱하게 증상만 붙잡고 있었던 거죠. 아니, 그럼 탄수화물이 범인이 아니면 이제 당은 막 먹어도 되는 걸까요? <laughs> 에이, 그건 아니죠. 이야기가 여기서 한 단계 더 깊어집니다. 세 번째 파트, 두 가지 당 이야기인데요. 우리 몸이 포도당과 과당이라는 두 가지 당을 얼마나 다르게 대하는지 이걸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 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 밥이나 빵에서 오는 포도당은 우리 몸 전체가 쓰는 필수 에너지원이라서 우리 몸이 아주 정교하게 관리하는 브레이크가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설탕이나 음료수에 들어있는 과당은 얘기가 완전 달라요. 얘는 브레이크가 없어요. 거의 대부분 간으로 직행해서 바로 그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키는 주범 내장 지방으로 아주 효율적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전문가 말씀 한번 직접 들어볼까요? 이승훈 교수님은 과당을 지방의 전구물질이라고까지 표현하셨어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그냥 지방으로 가는 직행 티켓이라는 거죠. 우리가 건강 생각해서 마시는 달달한 과일 주스 한 잔이 어쩌면 밥 한 공기보다 훨씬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우리 배에 내장 지방을 쌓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무섭죠?
자, 네 번째 파트에서는 시야를 좀 더 넓혀 볼게요. 식탁에서 눈을 돌려 우리 생활 전체를 봐야 합니다. 바로 숨겨진 혈당 도둑들인데요. 음식 말고도 우리 혈당을 야금야금 훔쳐가는 아주 강력한 녀석들이 있거든요.
우리가 진짜 쉽게 놓치지만 알고 보면 혈당을 망가뜨리는데 아주 치명적인 두 명의 숨은 공범이 있습니다. 바로 만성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입니다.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잠을 못 자면 우리 몸은 이걸 비상사태로 받아들여요. 그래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막 뿜어내죠. 그럼 이 코르티솔이 무슨 짓을 하냐? 간에 저장해둔 비상식량, 즉 포도당을 혈액 속으로 풀어버리고 동시에 인슐린 저항성까지 높여서 혈당을 아주 직접적으로 그리고 즉각적으로 올려버리는 겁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 전문가의 말처럼 수면은 그냥 쉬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매일 밥 챙겨 먹고 운동하는 것만큼이나 건강에 필수적인 요소라는 거죠. 아무리 식단 칼같이 지켜도 매일 밤 잠을 설치면 혈당 관리는 실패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 파트예요. 이제 진짜 범인이 누군지 알았잖아요? 그럼 어떻게 싸워야 할지도 알 수 있겠죠? 바로 새로운 전투 계획입니다. 호침 쓰지 않고 범인을 정확히 타격하는 똑똑하고 효과적인 전략을 함께 세워보시죠.
이게 바로 우리의 새로운 작전 계획입니다. 첫째, 식단. 과당이랑 가공식품은 좀 멀리하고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나 통곡물을 가까이해서 당 흡수 속도를 늦추는 거예요. 둘째, 운동. 걷기 같은 유산소랑 스쿼트 같은 근력 운동, 이거 꼭 같이 해야 해요. 왜냐면 근육이 우리 몸에서 포도당을 제일 많이 태우는 공장이거든요. 마지막으로 생활 습관. 30분에 한 번씩은 자리에서 일어나서 움직여주고 밤에 잠 푹 자는 거. 이 세 가지가 삼각편대처럼 딱 맞물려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꾸준함이죠. 특히 운동으로 혈당이 좋아지는 효과는 길어야 3일 정도 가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틀에 한 번은 꼭 운동을 해주는 게 아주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의 최종 목표를 잊으면 안 돼요. 밥 먹고 나서 혈당이 잠깐 오르내리는 그 파도에 일희일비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목표는 당화혈색소 수치를 낮추는 겁니다. 이게 지난 두세 달간의 내 몸의 평균 혈당 상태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마치 바다의 평균 수위처럼요. 이 평균 수위를 낮추는 게 진짜 혈당 관리의 핵심입니다.
자, 오늘 혈당의 진짜 범인이 누구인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같이 알아봤습니다. 이제 잘못된 정보 때문에 불안해하지 마시고 오늘 알게 된 과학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현명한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바로 오늘 당신의 건강을 위해 어떤 것부터 바꿔보시겠어요?